어, 네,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문장을 좀 몇 개 추가를 했는데, 어, 제가 아까 이, 이 도움말을 보고 이런 식으로 이제 M이 계산되는 방식이 좀 다르다고 했었는데, 어, 그냥 이렇게 계산돼요. 제가 이제 굳이 이거 실행해서 확인을 해보지는 않겠지만 이 시간에서 확인을 제가 해봤을 때 이게 똑같이 계산됩니다. 여기 있는 값들이 똑같이 계산되고, 그러니까 뭐 그 요거를 그냥 그대로 친 거예요. 그리고 사실 보정하는 방법이 이렇게 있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보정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어, 천이, 천이지, 천. 음. 음, 그래서 요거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정규분포하고 T분포의 이제 큐큐 plot을 그려가지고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규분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된다고 했죠. stat probe plot을 불러와서 x 하고 이렇게 하면 정규분포, 그쵸? 그리고 T분포, T분포는 이제 Y 이렇게 비교를 하면 되죠. 자, 보세요. 이론적으로 계산한 애들은 제가 다 점들을 그 이론적인 값들을 계산해서 빨간 선으로 이렇게 아까 그었었죠. 그 빨간 선 위에 내가 실제로 관측한 y를 넣으니까 이렇게 됐죠. 여기 중앙을 보면은 정규분포를 따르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이 끝단에서는 그렇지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푸른 점들이 대체로 붉은 선 위에 놓여 있는 것 같지만 양 끝에서는 그렇지가 않아요. 이 말은 중앙 부분은 정규 분포와 비슷하지만 꼬리 부분은 정규 분포와 확실히 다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그렇죠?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이제 왼쪽 꼬리, 왼쪽 꼬리, 왼쪽 끝 여기 여기를 보면은 어, 이론적인 이론적인 값이 지금 빨간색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근처가 이론적인 값인데 실제로 관측한 애는 마이너스 오. 그쵸? 그러니까 이론적인 값보다 더 작은 값. 그러니까 음의 절대값이 큰 값. 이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고, 오른쪽 꼬리를 살펴보면 이론적으로 나와야 됐던 값보다 대체적으로 더 큰 값들이 관측되었죠. 아유, 더 헷갈리는 것 같다. 이론적으로 나와야 할, 그쵸? 자, 이거 두 개를 조합하면 뭐예요? 그러니까 중앙은 정규랑 비슷해요. 그리고 양 끝단은 정규랑 달라요. 어떻게 다른지 보니까 왼쪽은 이론적으로 내가 나와야 되는 것보다 더 작은 값들이 막 많이 나왔어요. 얘는 이론적으로 나와야 될 값보다 더 큰 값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 말은 원래 정규 분포의 피디에프가 이렇게 이제 종 모양이잖아요. 이렇게 종 모양이 생겼을 때 우리가 지금 관측한 거는 여기는 이 종 모양이랑 거의 비슷해요. 이 부분은 종 모양이랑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이제 있을 텐데 이 다음에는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좀.
그래서 원래 정규 분포에서는 이 값들이 나올 확률은 여기인데 그러니까 거의 없죠. 여기도 이제 거의 없는데 실제로는 이만큼으로 확률이 좀 더 업그레 아 그 높아지니까, 그렇죠? 어, 이 양 극단에 좀 더 많은 값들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파란색은 정규 분포랑 거의 비슷한데 실제로는 정규 분포보다 이 양 끝단에 있는 꼬리가 좀 더 두껍죠. 이거를 이제 heavy tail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여러 번 말하고 있는데 되게 중요한 내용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해석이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여기까지는 통계 공부였어요. 통계 공부고 이제 그 다시 뭐 시각화 이제 프로그래밍 관점으로 와서 어, 요 두 개의 그림 하여튼 뭐 의미는 있죠. 이 두 개의 그림이 지금 아래 위로 되어 있으니까 좀 비교하기 힘들어서 양옆에 나란히 비교를 하고 싶어요. Subplotting을 하고 싶, 싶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얘는 matplotlib 라이브러리로 그린 애도 아니고 seaborn으로 그린 애도 아니고 SciPy에 있는 어, stat이라는 모듈 안에 probe plot이라는 함수를 method를 이용해서, 그쵸? 그린 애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네, 이제 하고 싶은 건 여기 정규분포 그림 그리고 이거 T분포 그림 이거 두 개를 나란히 붙이고 싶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matplotlib 라이브러리로 그린 것도 아니고 seaborn으로 그린 것도 아니죠. SciPy에 있는 stat 모듈 안에 probe plot이라는 애를 이용해서 그렸잖아요. 그 거기에 있는 애가 뭔가 그림을 그려준 그거를 가지고 내가 출력한 걸 보고 있었던 거죠. 그렇죠? 이 그림을 뭔가 object로 저장을 하고 싶죠. 그러니까 matplotlib 라이브러리처럼 어떤 축에다가 저장을 하거나 아니면 그림 자체를 뭔가 object로 봐서 저장을 하거나 그래야지 우리가 좀 양옆에 붙이고 이런 식으로 handling을 할 수가 있는데 어 다행히 지금 이 probe plot이라는 애를 함수 내용을 좀 뜯어보면은 얘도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기반으로 그림을 그렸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 옵션 중에 plot이라는 옵션 중에 쭉 설명을 읽어보면은 어, matplotlib 라이브러리의 pyplot 이라는 그 단어가 보이죠. 그쵸? 아, 이것도 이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어, 기반으로 한 뭔가 또 어떻게 보면 이 시각화 쪽에서는, 이 그림을 그리는 쪽에서는 이게 이제 부모 역할을 하는 패키지고 이거는 그거에 또 뭐 아들이나 딸 같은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근데 이 옵션에서 어 피엘티라는 그거 대신에 여기서 제가 이제 plot은 원래는 이제 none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PLT 대신에 어, 에이엑스라고 주면은 이 plot이 저장되는 축을 지정해 가지고 matplotlib 라이브러리의 에이엑스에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런 사용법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matplotlib 라이브러리 이용해서 일단 도화지 하나 만들고 거기다가 이제 틀을 하나 만들어주고, 그쵸? axis를 만들고 그 다음에 뭐 x는 이제 어떻게 쭉 그리고 얘, 얘는 이제 또 뭐, 뭐를 계산했는데 어 그쵸? 요, 요 함수를 사용해 가지고 요 함수를 사용해서 어 쭉 쓰고 우리가 원하고 원, 원하는 이제 그 분포의 큐큐 plot을 그리는 그 내용 입력들을 쭉 쓰고 plot을 이제 AX 뭐 이렇게 받으면은 이게 그 위에서 정했던 이 에이엑스에 들어간다는 내용입니다. 요거를 실행을 해보면은. 그래서 자, 양옆에 나란히 비교를 하고 싶을 때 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그러니까 요거만 알면 되겠죠? 에이엑스 일, 에이엑스 이 이렇게 받아주고 저는 이제 요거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그림이랑 axis를 같이 만들어주고, 그쵸? Stat probe plot하고 x하고 여기에다가 에이엑스 일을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는 에이엑스 이 y 이렇게 각각 넣어줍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리면은 어, 이렇게 나란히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함수를 실행해서 나오는 plot의 결과를 어, 에이엑스 일에다가 넣고 그 다음에 얘를 실행해서 나오는 plot의 결과는 에이엑스 이에다가 넣고 그럼 이렇게 양옆으로 subplotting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뭐 요거를 좀 조정을 해주고 넓어지죠. 그 다음에 어, A 그 다음부터는 그냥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듯이 하시면 돼요. set title normal, 그 다음에 여기는 t 어, 이렇게 해주고 다시 어, 현재 그림을 출력해 보면 이렇게 잘 들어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 있다. 그럼 요거도 가능하겠죠. 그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요 요런 이제 도화지 안에다가 이런 식으로 어, 구역을 나누고 여기는 이제 box plot, 여기도 box plot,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히스토그램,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seaborn으로 seaborn으로 그리고 얘도 이번에는 그냥 seaborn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어 그 큐큐 plot, 큐큐 plot. 아, 너무 이게 회, 회귀 분석처럼 그려놨냐? 이렇게 이렇게 큐큐 plot. 요거는 그 stat에 있는 모드를 SciPy를 쓴다고 했죠. 그러니까 SciPy에 있는 stat 모드를 쓴다고 했습니다. 아유, 네. 이렇게 이제 여섯 개의 그림을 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히스토그램, 그 다음에 큐큐 plot.
plt subplot 이십삼. 음, 이건 그냥 축을 이렇게 일단 받을게요. 그럼 이렇게 여섯 개 일단 모양이 잡혔죠. 뭐 이거 겹치는 거는 나, 나중에 한 번에 맞추면 되니까 크게 신경 쓸 필요 없고, axis를 보니까 이렇게 두 개, 한 리스트 안에 일단 두 개의 리스트가 있고 그 각각의 리스트에는 또 세 개의 원소가 이렇게 들어간 이중 리스트 구조가 되네요. 그래갖고 이 각각의 축에 접근을 하려면은 이렇게 접근을 하면 되죠. AXE 이런 식으로 받아주고, 그쵸? Box plot, box plot 이걸 어떻게 쓰더라? 음, 여기 AX 이렇게 해서 넣는 거였죠. X, 에이엑스는 에이엑스 일에다가 일단 box plot을 넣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음, 여기 십오는 이제 box plot이 이렇게 들어가네요. 가로로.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에이엑스 원, 에이엑스 투, 에이엑스 쓰리인데 이거는 이 여기에는 이제 정규 분포, 그러니까 AX 윗줄에는 정규 분포, 아랫줄에는 T 분포, 그 다음에 위, 그 제일 왼쪽은 box plot, 중간에는 히스토그램, 제일 오른쪽에는 큐큐. 어, 요렇게 그리려고 했었죠. 그럼 에이엑스 이에다가는 에이엑스 이 히스토그램, hist plot X, 케이디도 넣고 케이디도 true 이렇게 해주고 얘는 에이엑스 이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는 그 큐큐 plot을 그려주고 음. 그 다음에 밑에는 이거 반복이네요. 엑스 사, 사, 엑스 오, 그 다음에 육 이렇게. 음 그래, 그쵸? 이렇게 들어갔는데 일단 어, 너무 그거 하니까 너무 좁고 그러니까 set 그다음에 십 정도 해야 되겠다. 넉넉하게. 타이틀 조정을 좀 해주고 널찍널찍하게. 어, 그럼 이렇게 되죠? 음, 한결 보기 좋습니다. 자, 그럼 이 뭐 box plot이 옆으로 누워져 있어갖고 좀 당황했는데 이것도 나름대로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분포가 마이너스 이 점 오에서부터 어, 오, 오 이상이 있어? 아, 그쵸. 평균이 아까 이였으니까 음, 음, 그 나올 수 있지. 그쵸? 평균이 이니까 평균이 이고 분산이 일 점 오니까 어, 요렇게 분포가 되어 있었고 얘도 평균이 이, 분산이 일 점 오였는데 좀 더 이렇게 어, 이 여기 끝에 있는 요런 점들이 여기 정규 분포보다는 훨씬 많죠. 그쵸? 그리고 얘도 어 요렇게 종 모양인데 얘도 종 모양이긴 한데 이 꼬리 쪽에 뭔가 값들이 나오고 있어요. 얘는 그냥 아예 안 나오는데 여기는 작지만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큐큐 plot을 그려보니까 얘는 붉은 선 위에 다 모여 있는데 얘는 어 위아래가 약간 떠 있죠. 이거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는데. 어 아, 잠깐만. 어, 어, 그 이게 낫네. 너무 큰가? 네, 네. 아무튼 요 큐큐 plot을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떨어져 나간 애들이 보이죠. 이, 이 왼쪽 꼬리는 어, 이론적으로 나와야 되는 것보다 더 작은 값들이 나오고 있고 오른쪽 꼬리는 이론적으로 나와야 되는 것보다 더 큰 값들이 나오고 있었고 여기는 더 작은 값들이 종종 나오고 여기서도 더 큰 값들이 종종 나오고 그래서 꼬리가 좀 두꺼운 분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